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폭력의 꿀팁 편을 한번 촬영해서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학교폭력 업무하시면서 특히 이제 처음 하시거나 어떻게 업무를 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편을 좀 먼저 찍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학교폭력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간략하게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그걸 참고해 주셔도 되지만 대체 이걸 공부하거나 이제 어떻게 학교폭력을 진행할 때 이제 어떻게 방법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 공부는 대체 뭘 보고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학교폭력은 다른 업무와는 다르게 이제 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법을 알아야겠죠. 그러면은 학교폭력 예방법과 시행령 이 두 가지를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게 대체 어디 있느냐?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블로그에 한번 올려드리긴 할 텐데 어떻게 다운받는지 제가 올려드렸더라도 매년마다 혹은 이제 학기마다 분기마다 이 내용이 조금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최신 예방법, 학교폭력 예방법과 시행령을 참고하셔야 되는데 최신 참고 방법은 어디서 가능하느냐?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국가법령정보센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들어가면 학교폭력 예방법을 치시면 됩니다. 학교폭력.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그리고 시행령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법률을 클릭해서 다운로드 버튼이 여기 있는데 다운로드를 누르거나 인쇄, 출력 버튼을 눌러서 틈 나실 때마다 이제 내용을 좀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습니다. 학교에 있는 모든 매뉴얼, 교육청에서 매뉴얼 만들 때도 이 법을 보고 만들기 때문에 법을 공부해야 왜 이러한 절차가 진행되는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행령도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학교폭력 이제 처음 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법을 정독을 최소한 5번은 해야 아, 이게 어떠한 구조로 어떠한 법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업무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두 번째 꿀팁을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학교폭력 사안처리 가이드북. 보시면 학교폭력 사안처리 가이드북이 이렇게 있습니다. 연초에 각 학교에 한 3권 정도씩 배부가 됩니다. 책자가 있어요. 혹시 이거를 받지 못했다 하는 경우에는 관할청에 문의하셔서 학교폭력 사안처리 가이드북을 좀 보면서 업무 처리하고 싶다라고 요청을 하시면 책자는 아마 부족해서 안 줄 가능성이 높아요. 책자 말고 이 가이드북 PDF 파일이라도 달라 혹은 PDF 파일이 올라가 있는 사이트를 알려달라 요청하면 교육지원청에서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참고하셔야 돼요. 법과 여기 매뉴얼, 학교폭력 사안처리 가이드북 이 두 가지를 보시면서 이 법과 매뉴얼대로 업무를 진행해야 안전합니다. 이게 잘 안 지켜지는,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매뉴얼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하는 경우에는 학교폭력 자체가 무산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소송을 걸어서 이 학교폭력 자체를 아예 무산시켜달라. 그런 실제 판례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학교에서 절차를 제대로 밟지 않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곤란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법과 매뉴얼을 잘 살펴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있어요. 교육지원청 장학사 또는 변호사. 교육지원청 장학사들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마다 교체가 됩니다. 왜냐하면 학교폭력 관련해서 담당 장학사들이 너무 힘들어서 <laughs> 도망을 갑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긴 하죠. 그래서 장학사들이 실제로 잘 모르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런데 다년간 노하우가 있던지 아니면 학교폭력 업무를 좀 해보신 장학사를 처음 했지만 학교폭력 업무를 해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에 대해서 잘 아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교육지원청에서 일하시는 변호사님, 이렇게 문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업무 처리하면서 법을 보고 매뉴얼을 봤지만 의문점이 있거나 잘 모르겠다, 이렇게 처리하는 게 맞는가? 라고 이제 물음표가 생기면 교육지원청 장학사 또는 변호사님께 전화해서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일 처리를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도 가능합니까? 이런 거를 하나씩 물어보시면서 달달 볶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본인이 안전합니다. 그렇게 업무를 처리하시게 되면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학교폭력 진행하시는데 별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제가 블로그도 운영하고 아니면은 이제 뭐 유튜브도 운영하면서 지금 최근에는 카페에도 가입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참고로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법이 계속 바뀌기도 하고 저희 학교에서 적용하는 혹은 누군가가 답변을 달았을 때 그 학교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약간 실무적인 부분에 대해서 배울 수는 있지만 그게 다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에 맞게 뭔가 본인 학교에 맞게 업무 스타일을 맞게 이제 진행하시려면 법을 알아야 되고 매뉴얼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장학사와 변호사와 자주 통화를 하면서 업무에 대해서 머릿속에 잘 집어넣으면 학교폭력 업무 진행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학교폭력 꿀팁에 대해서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